안녕하세요. haesim의 사진여행의 전영문입니다. 오늘은 광주 제오 경인 경안 생태습지공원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사계절 모두 매력적인 경안 습지 생태공원은 살아있는 생태학습 공간으로서 철새들이 항상 찾는 공간입니다. 공원을 감싼 산책로가 잘 구성되어 있고 습지의 자연정화 기능 덕분에 수질도 항상 깨끗한 곳입니다. 이곳에는 천연기념물 제이백일 호인 고니와 왜가리 등 철새 도래지로 주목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차장, 화장실, 벤치 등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고 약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산책로에는 소나무, 왕벚꽃나무, 단풍나무, 감나무, 왕버들, 선버들 등이 우거져 있고 연밭 위를 지나는 목재 데크, 갈대 군락과 부들군락, 철새 조망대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겨울이면 철새들을 촬영하기 위해 많은 사진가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산책로를 천천히 걷다 보면 산책로 중간중간에는 갈대 습지의 수질 정화 원리를 비롯하여 경안천에 사는 새와 곤충, 자생식물 등에 관한 자료를 배치하여 탐방객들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주변에 얼굴박물관, 분원백자 자료관, 경기도자 박물관 등의 명소가 있습니다. 이곳 지역 특산물인 토마토가 있고요. 유월에는 토마토 축제가 있답니다. 분원 붕어찜거리와 천진암 방향과 양평 방향으로 맛집들이 많이 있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돌아보시죠. 이 배속으로 빨리 걸어가 볼게요.
이곳에서 새를 관찰하면서 찍는 곳인데, 아, 바닥이 다 썩었네요. 그래 교체한다고? 아, 아, 이래서 다시 교체하려고.
하, 다 이제 오래돼가지고 나무들이 썩었습니다. 그래서 교체를 하려고 이렇게 관찰대를 막아냈습니다.
이쪽에도 강옆을 따라서 늪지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머리 위에는 비가 한 방울씩 두 방울씩 떨어지네. 이쪽이 겨울에는 고니가 오는 곳인데요. 겨울에는 그 조류를 찍으려고 여기 사진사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겨울에 이쪽에 망원 렌즈를 가지고 오시면 어, 예쁜 고니의 그 비상하는 모습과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aesim의 사진여행 경안 습지 생태공원편 잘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